7월 한미 양국은 큰 틀에서 무역 협상을 타결했습니다. 바이오와 반도체는 최혜국 대우를 받기로 합의했습니다. 그런데 미국 정부가 후속 조치를 협상하는 과정임에도 바이오와 반도체에 대한 100% 관세 폭탄 카드로 우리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이 미국에 투자할 3,500억 달러는 선불이다 라고 못까지 박았습니다. 우리 돈으로 무려 약 500조 원입니다. 3,500달러를 단기간에 미국에 보낼 경우 국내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 급등 사태가 발생할 것입니다. 한국의 외환 보유고도 바닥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국가 간의 투자는 상호 호혜적이어야 합니다. 자본과 기술을 투자하고 이익을 공유하며 성장과 번영의 기회를 함께 만드는 것이 투자협정의 본질입니다. 관세 폭탄과 3,500억 달러 선불 압박은 투자협정의 외피를 두른 불평등 조약입니다. 수탈과 예속을 강요하는 것입니다. 한미 양국이 70여 년 동안 다져온 신뢰 기반을 흔드는 행위입니다. 첩첩산중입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돌파구를 찾아야 합니다. 국회가 강력한 행동에 나설 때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주권이 달린 문제입니다. 국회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재명 대통령에게 힘을 모아 주어야 합니다. 이 문제만큼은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 국민과 국익을 대표하는 국회가 대한민국에 대한 일방적 대미 투자 요구 즉각 철회를 결의해야 합니다. 또 대한민국 노동자들을 쇠사슬로 감은 야만적 조치에 대한 미국 정부의 공식 사과와 보완 대책도 요구해야 합니다. 최근 개혁 5당이 이러한 요구를 담은 결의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당장 본회의를 열어 결의안을 통과시킵시다. 그리고 그 결의안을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 정부에 보냅시다. 이재명 대통령이 국회를 지렛대 삼아 당당하게 협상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줍시다. 우려스러운 건 국민의힘의 태도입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결의안에 단 한 명도 서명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우리 국익을 파괴하려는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한마디도 못하면서 국익을 지키기 위해 사력을 다하는 이재명 대통령만 비판하고 있습니다. 정신 차리십시오. 귀하들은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입니다.